이랑 상관없습니다. 네. 그럴 아요 아니에요. 아니 더 약한가? 무서워될 게. 네. 규현 네, 네. 씨는 나쁜 하인거 같고요. <laughs> 이아 씨는 방아마 무더를 쓰시는 거 같습니다. 네. 제가 좋아하는 인형은 아니에요. 저는 안 어디예요? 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 물좀 주세요, 지금. 입에서 괜찮혹시 남은 멤버들 중에 같이 벌칙을 받고 싶다. 없어요. 네. 선하세요. <laughs> <단단해요? 웃음> 네, 네 전화가기에요? 만죠 네. 그럼요 네. 화이팅 빙글뱅글 2배속이요 빙글뱅글 입에소그스 너무 귀엽네 빙글뱅글 이베소이요 처음부터 해야죠 네 노래 받아주시면은 노래, 받아주시면 노래 주세요 네, 네, 네. 노래, 노래 나오는데부터 하면 안돼요 네, 네. 네 후렴만 할게요 네. 뮤직 와. <웃음> 와. <웃음> <웃음> 와. 너무 귀엽었는데, 너무 귀엽다. 어. 솔직히, 진짜. 어색해지만 팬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너무 귀엽다. 네. 그러면 쉬지 말고 이어서 맨 히트성 게임. 두 번째 매력성 이 노래입니다. 아, <laughs> <메뉴트성. 웃음> 아 시공해.